뭐 빼놓지 말고 다.
와, 고사리가 많이 자랐네.
그러니까.
와.
이제 소리 안 내리니까 많이 컸구만, 고사리가.
우와. 이렇게 컸더니. 우와. 와, 우와, 이거 봐. 아유, 이렇게 커졌어. 얘는 애기야.
근데 고사리가 원래 저렇게 양지에서 자라나요?
네, 양지에서 잘 자라요. 비 오고 나면 쑥쑥 커요.
아, 그래요?
은하 아빠! 아이고 고생 많네. 아침 일찍부터.
오빠, 언니! <laughs> 어서 와!
고생 많네.
네. 때마침 오셨네요. 고사리 오늘 다 끊고 가요.
잘 자랐네 고사리가.
오빠는 서울 사람이라서 이런 거 처음 봐요. 음, 시골에 왔는데 아버지 연세가 많으셔서 농사를 못하게 되시니까 저희가 저 혼자 한다면은 정말 못할 건데 남편이 옆에서 다 도와주고 친척들이 와서 이렇게 한 번씩 방문해서 도와주고 이렇게 하니까 함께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배추 농사 해보라 해서 배추 농사도 지어봤는데 말 그대로 만폭이 다 심어서 키워도 봤는데 수확 시기를 잘못 맞춰가지고 알배추를 건진 거를 팔아보니까 단돈 한 이십삼만 원.
아휴,
망했네, 망했어.
아우, 아우, 가슴 아파. 나 이거 뭐- 뭔 말인지,
아이고, 어떡해.
제일 좀
아유, 이십삼만
뭔 마음인지 알 것 같아.
안타까운 네.
원이 무슨 말이야.
시행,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
일 년 농사, 일 년 농사인데.
얼굴 지금 따가우시죠? 그래서 수분 보충해주기 위해서 미스트를 만들려고요.
쳐봐요 저한테. 아, 좋다. 아, 멋지다. 일단 내가 만들었다는 거에 대한 스토리가 있으니까 스토리 화장품이네. 정말 좋다.
아, 스토리 작품.
네, 서울에서 온 오빠.
아, 뭐 미스트 같은 그런 건가요, 그러면?
네.
미스트?
얼굴 촉촉하게 해주고.
이엠 주방세제를 이렇게 서울 사람들이 열 명 중에 한 사람이 쓰게 되면은 한강물이 깨끗해진대요. 이 이엠 주방세제를 쓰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환경에 도움이 되게 하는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거.
맨날 봐요, 막. 보고 또 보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냥 밤을 새울 수도 있을 거야. 동그라진 네 편 아름다워. 나와 행복해질 거야.
낮 동안에는 카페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평상시 때는 이제 주기적으로 학생들이나 치매 어르신들 치유 프로그램 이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뭐 농사나 힘들 일 같은 거는 제가 주로 하고요. 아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교육 쪽에도 관심이 있고 아이들 심리 같은 거에 좀 많이 좀 관심이 있다 보니까 사람을 대하는 거는 저보다는 좀 나아요. 저는 사람을 대하는 게 힘든데.
어, 촉감이 아주 부드러운데?
아, 이제 모아주세요. 모아주면서 약간 가운데다 힘주면서 이렇게 치대듯이.
치매듯이 가운데, 가운데로?
네, 가운데로. 신발을 저쪽으로 갖다 놔. 네, 네, 그렇게. 어, 오빠가 이제 암 치료 중이라서 그러니까 밀가루도 일반 밀가루는 먹지 못하고 통밀로. 칼국수가 저희 전문인데 수제비 오늘은. 매일매일 저희 오빠와 같은 음식을 먹고 있어요. 저희 남편도.
아.
조미료 전혀 안 들어간.
재료도 다 건강식이고.
네.
덩달아 같이 이렇게 좀 건강해진다라는 느낌이 들겠네요.
네. 이렇게 늘린 다음에 얘를 이게 썰어서 씻어야 돼요.
그러니까.
썰어서 씻어야 돼요. 썰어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특별 요리.
통밀 들깨 수제비.
와, 와, 세상에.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는데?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네.
토마토 숙성시킨 걸로 만들었어.
음. 이거 당귀 이거 이거 꼭 앞에서 집 앞에서 바로 캐온 건가?
키운 거.
텃밭에서 키운 거.
이게 이게 당귀를 먹는 게 아니라 자연을 먹는 거야.
저게 음식이 영양가도 있겠지만 저 분위기가 더 많은 좋은 기운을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동생이 오빠를 위해서 한 음식, 재료.
이게 이게 당귀를 먹는 게 아니라 자연을 먹는 거야.
제가 이렇게 받은 자연에서 받은 이런 것들을 또 누군가에게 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겼고, 그래서 치유농장 이제 인증제가 생겨요. 그래서 치유농장 인증제를 위해서 교육을 백오십 시간 이렇게 계속 이수했고, 남편은 치유농업사 일 차 합격하고 이 차 시험 준비 중에 있어요.
어, 야, 누구보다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는 우리 소풍마녀님이십니다. 고사리 농사를 꽤 규모 있게 하는 모습 봤는데 저 고사리 농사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 제주도나 가서 이렇게 고사리가 습지 있는 곳에서 이렇게 자라는 것만 봤지 그걸 농사로 어떻게 짓는가라는 음. 것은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고사리 농사는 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알아서 자라요?
네.
네,
아니, 고사리 밭이 있으면 고사리는 정말 이게 강해요.
아, 진짜?
그래서 점점 점점 자기 땅을 넓혀가요.
잘 자라요. 그렇죠.
여기를 밭을 만들어놨으면 저기까지 점점 점점 <laughs>
음.
오.
세력을 넓혀가요. 약을 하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안 하고, 예, 다 끊고 나면 이제 얘네들이 다 펴버려요.
전혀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 수확을 못 하니까 그대로 놔둬요.
오. 못하죠.
그럼 얘들이 잘 자랐다가 겨울 되면 다 쓰러지고, 그다음 또 봄 되면 다시
네. 음. 음.
아니, 나와요.
이렇게 <laughs> 나와요.
아, 그럼 아까 저 집 같은 것들이 이제 한번 자랐다가 진 고사리들인 거예요.
네, 고사리. 네, 네.
어.
그럼 풀은 나지가 않아요. 고사리가 있으면.
아, 고사리가 굉장히 독하구나.
아.
풀 못 자라게.
네.
어.
근데 그 장수 고사리만의 어떤 장점, 자랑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토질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장수는 철분이 많아서 야채나 이런 것들이 되게 싱싱해요.
음, 음.
음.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토질이 좋아서.
네.
아,
어.
그 철분이 많대요.
장수가.
땅에.
오, 오.
그래가지고 많은 업체들이 장수 거를 선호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장수가 사과도 유명한데 고사리까지 유명해요?
네. <laughs> 아주.
이게 또 원래 그러니까 일 욕심이 많으신 거예요?
아, 정말 좋은 제품이다.
농사 짓는 거 하나만 해도 굉장히 힘드실 텐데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시는 거 보면 일 욕심이 많으세요?
맞아. 맞아.
아니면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시골에 와서 받은 것들이 많잖아요. 부모님께도 받았고 친구들, 이웃분들 많이 도와주셨고 또 자연에서 늘 다니면서 행복하거든요. 막 자연의 그 공기를 들이마실 때 너무 행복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정말 나는 돈도 안 내고 매일 이 공기를 <laughs> 마시는데
어, 그런 생각을 또 한단 말이야.
음.
와.
어, 이, 이런 걸 돌려줄 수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함께 누릴 수 있게 해주자 이런 생각에서.
여기 나오시는 마녀분들은 나름대로 철학자분들 같아요.
예.
자기 철학들이 확실히 서 있어서 굉장히 존경스럽고 어, 빨리 배우게 돼요.
단단함이 있죠. 음. 네.
이야.
친오빠를 비롯해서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 보내는 모습 정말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아까 오빠분 오셨을 때 이 표정이 너무 아이 같았어요.
아. 맞아.
진짜 막내딸.
엄청, 엄청 좋아했죠.
예, 오,
아이고, 고생 많네. 아침 일찍부터.
오빠, 언니! <laughs> 어서 와!
그렇죠.
오빠 이렇게 하는데 너무 되게
예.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저희 오빠 굉장히 순수하고 그러세요.
행복해 보였어요. 네.
서울이 고향, 서울에서 나고 자란 오빠예요. 근데 지금 아프셔가지고 이제 저희 집에 와서 계시니까 잘 해드려야 되는데 어, 하면서도 참 마음대로 해줄 수가 없으니까요.
네. 그렇구나. 아. 음.
딱 정해져 있으니까 좀 안타깝긴 해요.
음. 음. 음.
그런, 저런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 모여 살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걸 도와주고 이게 사는 거라는 생각이 더더욱 들어요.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근데 왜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죠?
맞아요.
답해 주세요.
<laughs> 아, 누가 답하실 건가요? 네.
농사를 지으시면 됩니다.
농사를 지으면 됩니다.
네, 시골, 그러니까 시골 살다 보니까 농사를 질 때, 아, 가족이 정말 중요하구나.
음.
네, 그 가족의 수, <laughs> 가족의 수가 결국 힘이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도 시댁 형제들이 같이 다 모여 살거든요.
맞아.
어, 네, 네.
음.
네, 그래서 세 가족이 같이 사는데, 어, 오늘은 배추밭이다. 그럼 다 같이
배추밭으로 가. 자, 오늘은 출동이다.
어, 오늘은 토마토 밭이라고.
배추밭으로.
<laughs> 그게 되게 든든한 거예요. 어, 네, 그게 되게 든든하고 그래서 아, 농사를 지으면 가족이 모여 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